여호수아 22장 요단 강가의 제단. 전쟁이 끝났습니다. 요단 동편 지파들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 지파가 집으로 돌아갈 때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약속을 지켰습니다. 요단 서편 형제들과 함께 싸우겠다던 그 약속을. 자신들의 땅은 이미 받았지만 형제들을 위해 전쟁터에 남았던 사람들. 여호수아가 그들을 축복하며 보냈습니다. 고향으로, 가족에게로. 그들이 요단 강가에 이르렀을 때 큰 제단을 쌓았습니다. 눈에 띄게 큰 제단이었습니다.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요단 서편 사람들이 분노했습니다. 반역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다른 신을 섬기려는 것이라고 오해했습니다. 전쟁이 일어날 뻔했습니다. 같은 민족끼리 함께 싸웠던 형제들끼리. 하지만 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제사장 비느하스가 사절단을 이끌고 갔습니다. 묻기 위해, 이해하기 위해. 요단 동편 사람들이 설명했습니다. 이 제단은 제사를 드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고. 증거를 위한 것이라고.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는 백성이라는 증거. 요단 강이 우리를 갈라놓았지만 우리는 여전히 한 백성이라는 증거. 우리 자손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증거. 오해가 풀렸습니다. 전쟁 대신 화해가 왔습니다. 그들은 그 제단을 증거라고 불렀습니다. 대화가 없었다면 피를 흘렸을 것입니다. 이해하려 하지 않았다면 형제가 형제를 쳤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먼저 물었습니다. 먼저 들었습니다. 그래서 평화가 왔습니다.